예, 새해가 시작될 때 아, 정말 올해는 반드시 이걸 이뤄봐야 되겠다라는 마음의 각오와 다짐이 정말 어마어마합니다. 반드시 올해는 무엇을 꼭 할 거야 라는 그 목표와 비전, 미션을 선택하게 되죠. 그래서 그걸 잊지 않으려고 뭐 새해 첫날 어, 해돋이를 보러 갈 만큼 사람들은 자신이 이루고자 하는 열망에 대해서 무한한 가능성과 희망을 느끼고 싶고 또 찾고 싶어 합니다. 그런데 한 삼 일째가 되면 여지없이 그 뜻한 바를 이루려고 하는데 방해되는 요소들이 불쑥불쑥 튀어나오죠. 좀 게을러지기도 하고, 아, 내일 하지 뭐 하고 또 미루게 되기도 하고요. 아, 이걸 한다고 해서 내가 바뀔까라는 자기 자신에 대한 의심까지 올라오는 그 시간이 바로 삼 일째 되는 날입니다. 삼 일이면 칠십이 시간인데요. 육십 시간이 넘어갈 때쯤 그 첫 번째 고비가 온다고 합니다. 그때, 그때 자신이 목표한 바가 자신의 인생에 어떤 의미가 있는지 질문을 통해서 그 의미를 스스로 찾으시면 됩니다. 어떤 의미가 있는지, 그 목적이, 그 목표한 바가 나한테 얼마만큼 가치 있는 건지 그걸 스스로 다시 한번 상기하시게 되면, 아, 해야 되겠구나 하면서 다시 마음을 먹게 되고 새로운 육십 시간을 맞이할 수 있게 되는 거죠. 새로운 삼 일을 맞이할 수 있게 되는 거죠. 작심 삼 일이 계속 반복됩니다. 삼 일에 한 번은요, 자신이 이루고자 하는 목표, 목적, 그것에 대하여 질문하세요. 이게 왜 나에게 꼭 필요한지 그 질문에 대한 해답을 스스로가 할 수 있다면 삼 일마다 하세요. 그러면 작심 삼 일이 계속 반복되는 그 과정 속에서 결국엔 자신이 뜻하고 마음먹은 것, 그리고 이루고자 하는 그 목표, 비전, 미션 모두 이룰 수 있게 될 것입니다. 작심 삼 일, 미루고 싶고 피하고 싶고 그리고 내려놓고 싶을 때 질문하세요.
이것이 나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질문하는 자가 지혜롭게 그 삼일째를 극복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. 예, 여러분들의 선택과 여러분들의 목적한 바가 모두 이루어질 수 있도록 예, 무한한 기운을 보내드립니다. 네, 꼭 이루시길 바랍니다.